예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한남사입니다. 어, 오늘 이제 근터뷰, 예, 근터뷰 진행할 회원님과 함께 어, 유산소 운동, 어, 인터벌 트레이닝 훈련을 좀 설명을 드릴까 하는데요. 음, 보통 이제 회원님들이 유산소 하실 때 보통 그냥 걸으시잖아요.
네.
근데 회원님은 지금 경사를 잘 안 하시죠?
네, 거의 경사 안 하고 속도로 그냥 보통 한 정도?
그렇죠. 그냥 음, 음.
그 정도.
오 점 오.
예.
오 점 오로 몇 분?
오에서 한 삼십 분 정도 걷는 것 같아요.
오 점 삼십 분.
네.
오 점 오를 삼십 분을 계속 똑같은 속도로 가는 거잖아요.
네. 네, 그렇죠.
그렇죠. 그러니까 인터벌 트레이닝은 뭐냐면은 강도 높은 훈련과 불완전 휴식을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구간 반복을 해주는 거거든요.
네.
그래서 이제 가장 대표적으로 어, 삼 분 삼 분, 사 분 삼 분으로 해서 일 대일 비율이에요. 걷고 뛰고. 그러니까 오 점 오가 기본 표준으로 간다고 하면은 오 점 오를 기준으로 맞춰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예, 위아래로 맞춰주는데 이제 한 사 정도로만 맞추고 사 정도로 맞추고 그거 두 배, 팔로 맞추는 거예요.
네.
근데 팔이 좀 힘들 수는 있어. 팔로 맞춰놓고 그리고 나서 삼 분 삼 분, 사 분 삼 분으로 맞춰주는 거예요.
네.
근데 체중이 좀 나가고 몸이 좀 무거우면 뛰는 게 힘들어.
그렇죠.
그러니까 뛰는 거를 조금 짧게 뛰고 싶어. 그러면은 이제 삼 분 삼 분, 그러니까 육 분짜리라고 치면은 걷는 거를 오 분으로 하고 뛰는 거를 일 분, 걷는 거를 사 분으로 하고 뛰는 걸 이 분, 이런 식으로 늘리는 방법이 있어요.
네. 네.
예. 이제 한 세트 육 분을 팔 분을 해서 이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맞추면 되는데, 이제 육 분짜리로 따지면 그걸 다섯 번, 다섯 세트를 진행하면은 삼십 분이에요.
삼십 분 되네요.
딱 끝나는 거예요. 음. 그게 한 세트예요.
네.
그러면 그게 이제 속도형에 대한 인터벌이고 경사형의 인터벌이 있어요. 근데 이 인클라인을 쓸 때는 속도에 대한 개념을 플랫으로 맞추셔야 돼요. 그러니까 아까 제가 사로 맞춰놨으면 사 기준으로 해서 최대치로 올라가는 건데, 쉽게 얘기해서 등산하는 거예요, 등산.
네. 네.
근데 지금 이거는 인클라인이 십육까지 맥시멈이에요.
네.
그러니까 보통 일 인클라인에 일 분, 일 분의 일 인클라인이니까 일 경사 일 분, 이 경사 이 분 이런 식으로 해서 십육까지 가면은 십육 분이 걸려요. 일 분씩 떨구면 삼십이 분이 걸리고 이 경사씩 떨어뜨리면은 또 그만큼 떨어지는 거고, 올라오는 게 너무 괴로워서 끝, 빨리 끝내고 싶어서 빨리 내려오면은 부상이 생길 수가 있어요.
네.
보통 이제 등산하실 때 다치는 사람들이 올라올 때 안 다치고 내려올 때 다친단 말이에요. 근데 경사형이 좋은 점이 뭐냐면 체중에 대한 부담이 좀 덜해요. 회원님이 조금 어쨌든 보면은 과체중 쪽에 속하시니까 살을 빼려고 하는 운동이잖아요.
네. 그쵸.
그러니까 지금 내가 이 유산소를 하는 훈련을 한다는 것 자체가 얼마만큼 효율적으로 할 것인가의 포인트인데, 사실은 이제 속도형을 알려주든 경사형을 알려주든 얼마만큼 덜 지루하냐의 포인트도 있어요.
네. 그쵸.
그래서 이 덜 지루하는 거에 포인트를 두면서 운동을 하는데, 이미 이 유산소 운동 자체가 효율적이 될 수 있으려면 선 웨이트 후 유산소가 되시는 거예요. 돼요.
그러니까 우리가 저희가 트레이닝 받으시고 피티 받으시고 유산소 삼십 분 걷고 가세요. 이제 이 한 꾸러미가 되는 거죠. 그러니까 결국 이제 선웨이트 후 유산소인데 유산소만 봤을 때 어떤 게 더 효율적인 거를 얘기를 할 수 있지만 이미 우리는 효율이 됐다. 회원님이 조금 어, 덜 지루할 수 있는 거를 정해주시는 게 지금 얘기하는 거에 이 관건이에요.
음.
속도를 뭐 사팔 사팔 하니 뭐 경사를 십육 짜리 주니 이거는 사실은 A가 좋냐 B가 좋냐 이거는 이제 정하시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어, 경사를 하는 거를 일단은 추천드리는 거예요.
네.
예.
뭐 걸을 때는 좀 쉬면서 회복이 되겠지만 어느 정도 깎이겠지만 아무래도 뛰는 게 더 많이 소비될 것 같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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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뛰는 게, 음.
아닌가요?
해보셔야 돼요. <laughs> 해보셔야 돼요. 근데 칼로리는 여기 찍히는 거는 뛰는 게 많아도 체감은 등산이 더 힘들 수도 있어.
네.
<laughs> 그래서 제가 등산 저도 싫어요. 예. 산 넘어 산이라고. 예. 일단은 제가 어, 일단 하남산이기 때문에 제가 제가 산이기 때문에 예, 산을 넘으셔야 돼요. 예. 오늘 근터뷰 이렇게 도와주셔서 네, 감사드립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 네.